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24년 6월 17일이고요. 네, 우양 좀 빠르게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우양 보시면 아시겠지만 12,380원 6월 13일에 찍고 나서 주가 순식간에 급락 나왔죠. 자, 근데 보시면은 오늘 정확하게 이 지지라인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디 라인이냐? 자, 이 라인이죠, 여러분들. 9,800원. 정확하게 9,800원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만약 오늘 9,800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제 들고 가셔도 상관없겠지만요. 아직 내가 이 자리 매수 안 했다 하신 분들은 뭐야? 지금 당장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여기 눌려서 잡을 때 잡거나 아니면은 한 번 더 11,000원 돌파해 줄 때 잡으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 그러냐면 12,380원이 최고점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매물이 없었죠, 여러분들. 매물이 없던 만큼 여기서 개인 단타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달라붙었었던 자리란 말이에요. 붙고 나서 주가가 급락 나온 이유는 당연히 이 단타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가격 조정을 순식간에 준 상태인데, 자, 이렇게 가격 조정 주면서 현재 이렇게 5일선, 11선, 21선 여러분들 이런 단기 이평선 라인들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애초에 우양이 현재 세력들이 나갔느냐? 이게 아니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첫 번째 이 라인, 그 다음에 이거, 세 번째 이거, 그 다음에 이거까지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12,380원짜리 보시면요, 거래량이 크게 안 터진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 가능해요. 자, 그럼 이게 언제 터졌냐? 자, 이 라인, 이제 이 라인. 자, 이 저항 라인을 강하게 돌파해 줄 때, 이때 거래량이 한 번, 두 번 여러분들 터져줬습니다. 거래량 돌파, 저항선 돌파할 때마다 거래량이 강하게 터져준 자리였기 때문에 일단은 지지 받는 게 어디? 10,000원짜리에서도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요. 여기서 만약 깨고 내려가 준다면은 말씀드렸지만은 9,430원까지도 순식간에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건 대신에 9,430원이 깨진다면요, 웬만하면은 물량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비중을 50% 이상 정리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9,430원이 깨진다 하면요, 진짜 여기죠. 네, 7,000원짜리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물량 한번 정리했다가 한 번 더 7,000원짜리에서 노리시고 기술적 반등 자리로 9,800원까지 매도가 노리시는 게 훨씬 더 나은 자리라 볼 수 있고요. 만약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주고 나서 한 번 더 끌어올려 준다면요, 당연히 12,380원 넘어서기 위한 자리겠죠. 자, 근데 지금 당장에 얘가 4,000원에서 12,380원까지 조정을 거의 안 주면서 달려왔었기 때문에 이 정도 조정은 뭐야? 네, 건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10% 정도 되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더 빠져도 뭐예요? 건강한 조정인 거죠. 어쨌든 간에 지금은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물량 털리는 자리입니다. 털리는 자리.
자, 대신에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1차 매수가 잡으시고 3차까지 열어두세요. 3차까지. 자, 그 다음 2차가 어디? 2차가 말씀드렸지만은 9,400원입니다. 9,400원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하신 다음에 여기 깨지고 나면은 무조건 웬만한 비중 정리하신 다음에 한 번 더 우리 7,000원 자리에서 네, 신규 진입으로 들어가신 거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고가 놀이 할 때 있잖아요. 고가 놀이. 고가 놀이 할 때는요, 누구나 뭐야? 가장 중요한 거는 평단입니다. 네. 이 평단을 잘 잡으셔야지만은 수익을 순식간에 낼 수가 있고요. 이게 그냥 아무 데나 잡아도 수익 4개지가 아니라 완벽한 타점을 잡아가셔야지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께서 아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아직도 제이스 영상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양 뿐만 아니라 다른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CJ씨푸드 아니면 사조씨푸드 이런 애들도 전체적으로 오늘 이렇게 지지라인을 밟고 나서 한 반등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어젠 당연히 종가 위치까지 봐야죠, 여러분들. 왜냐면 지금 현재 시간이 이제 오전 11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오후까지 지켜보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급 어떤지 현재 우양이죠, 여러분들. 우양 수급 보시면 이 최고점을 찍고 나서 기관 쪽에서 물량을 좀 많이 던졌습니다. 물량 많이 던진 상태고요. 연기금 마찬가지예요. 연기금도 이렇게 모았던 물량을 전체적으로 10만 주가량 던지면서 일단은 1차적으로 차익 실현을 기관과 연기금은 한 것으로 보여지지만 아직 외인들 있죠, 여러분들. 외인들 물량들이 아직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일단 외인들의 물량을 보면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우양 말씀드린 대로 9,400원이 안 깨지면은 일단 홀딩하는 포지션으로 갈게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9,430원이 깨지면은 여러분 말씀드렸던 대로 무조건 비중 줄어가면서 웬만한 리스크 관리 하신 걸 가겠습니다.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눌렸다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예전에 이거 있죠, 여러분들. 예, 우양도 보시면 이렇게 신고점을 찍고 나왔었기 때문에 신고점을 찍고 나서는요 눌리는 종목들이 많아요. 예, 많고요. 그러다 거래량도 보시면은 네, 저번 달보다 훨씬 많이 터진 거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리스크를 네, 조절하시면서 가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보고요. 우양 같은 종목보다는 다른 종목 있죠, 여러분들. 현재 상승 초입 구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현재 나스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상승 초입 구간들이 많은데 이런 종목들도 충분히 잡아가실 수가 있고, 여기서 바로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서 올라가주면은 일단 저는 보는 게 14,200원까지 간다 봅니다. 14,200원에서 일단은 전량 매도하면서 그 다음 주가 지켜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1파동, 2파동, 3파동 여러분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9,430원이 깨지면은 비중 정리하고, 만약 여기서 치고 올라가준다 하면은 무조건 매도는 어디서 14,200원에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전량 매도예요. 비중 매도가 아니라 전량 매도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어쨌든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우양에 대해서 실시간 소통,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설명만 보시면요, 현재 소통방 링크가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아보셔도 될 것 같으니까요. 한 번씩 받아보셔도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우양뿐만 아니라 또 다른 종목 상담받고 싶으신 종목 있으시면요, 또 유튜브 댓글에 적으시면은 제가 바로 또 영상 찍어드리니까 이 부분도 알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